몬헌 3분 요리 네 번째는 테오-테스카토르. 요거는 개밋둑의 황야에서 가는 걸로 하고 북동 캠프로. 자, 바로 식당에서 밥을 먹고 갑시다. 자, 무기는 차지액스. 원래는 다른 무기로 연습을 하다가 안 돼서 못하고 있었는데 차지엑스로 가능성이 보이길래 요걸로 가는 걸로 하고, 자, 귀인의 가루, 괴력의 씨앗 요거 두 개만 도핑을 하고, 그 다음에 탄을 깔고 고동을 입고, 자, 먼저 방패 강화, 그 다음 검 강화. 오케이. 아유, 이제 빗나가냐 이거. 맞아. 오케이, 쓰러졌어. 좋아, 좋아, 좋아. 요거지, 요거지. 이게 포지션이 좀 잘 맞아야 되는데. 아이고. 맞아. 맞아. 오케이, 좋아, 좋아. 맞아, 임마.
아이고 잠깐만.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다 간다. 오케이. 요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요거. 원래는 조충곤을 테오 테스카토르의 연습을 좀 하고 있었는데 아무리 해도 8분대까지밖에 안 나와서 거의 뭐 포기하고 있던 테오 테스카토르인데, 테오는 거의 포기했었는데 진짜 차지엑스가 희망을 보았다. 초고 출력이 아니고 방패 강화를 해야지. 방패 강화를 해야지. 꽤 빨라 보였긴 했는데, 오, 3분 2초. 3분 2초면 가능성을 봤던 3분대에서 더 빨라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잘 맞았었나? 뭐지? 아무튼 테오 테스카토르도 3분 요리 완성. 자, 그러면 장비를 잠깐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장비 구성은 타이런트 블로스 2. 요게 어느 거지? 하여튼 이게 제일 싸다고 해서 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장전 호석을 썼는데 요거는 증탄주가 없기 때문에 요거로 대체해서 썼고, 그다음에 부동 내열, 용왕의 처간, 다마스크 메일, 디아네로암, 오그코일, 도베르 그리브. 자, 공격 7, 약점 특효 3, 집중 3, 포술 2, 포탄 장전 1, 심한 탄도 강화 1, 무속성 강화 1. 원래 여기서 포술이 1이 더 들어가고 심한을 잘 안 쓰긴 할 텐데 요거 튕기는 거를 제어해주는 게 심한일 테니까 아마도 공격이 튕겨나가지 않는 거를 해놨고, 그 다음에 공격주를 하나 빼고 포술주를 하나 더 넣어서 공격 6, 포술 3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장식주가 부족해서 요렇게 했고요. 아무튼 요게 1.3배였으면 더 빨랐다는 건가 그러면? 지금 1.2배인데 공격 위력 1.3배면 조금 더 빠를 수도 있겠네. 오케이, 몬헌 3분 요리 아마도 여기까지. 이제 고룡이 더 추가가 되면은 도전해보겠지만 실력이 될지 모르겠네. 약간 운빨도 필요하고.